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19일 수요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속으로 70번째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도행전 23장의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다가 극렬 유대인들한테 의해 잡혀서 성 밖에 끌려나가 거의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던 바울을 갖다가 로마 군인들이 이제 구해주죠. 자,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알고 이 로마 군인의 천부장, 최고의 장교가 이제 로마 시민의 법대로 정식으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무엇보다도 일단 그래도 이제 바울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최고 의결 기관이었던 공회, 산헤드린이라는 곳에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죠. 바로 그 사도 바울이 재판을 받게 되는 그런 모든 그 일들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 23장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유대 땅은 이제 로마 제국에 의해서 점령된 그런 식민지 아니었습니까? 근데 로마의 식민지 정책이라는 것이 일단은 점령된 나라가 있으면 그곳에다 총독부를 세워놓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일, 세금 징수를 위한 이제 행정체계를 이제 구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국민의 그 똑똑한 사람 세리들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그들로 하여금 세금을 징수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로마 제국의 그 식민 정책의 가장 핵심적인 일은 세금 징수였습니다. 예. 한마디로 뭐 수탈하는 그런 일이었죠. 자, 그래서 그 일로 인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총독부도 세우고 군인들도 이제 파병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제 그 자국, 그 점령한 나라들에 의해 치안을 담당하고, 무엇보다도 혹시 뭐 어떤 그 반역의 세력들, 그런 어떤 내란 세력들을 이제 이렇게 다스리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된 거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총독부에 의해서 이제 그 점령 국가를 다스리는 건 아니었어요. 로마 제국의 그 식민 정책의 가장 특색 있는 것은 뭐냐면, 그 점령한 지역의 어떤 그 귀족 세력이나 어떤 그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어떤 권력 집단을 통해서 간접 통치를 하게 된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권력도 부여해주고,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 충성하면서 그들에게도 그곳을 이제 정치적으로 통치할 수 있도록 권력을 로마 황제가 부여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자기들은 권력을 얻어서 좋고, 또 이렇게 로마 제국은 그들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니까 좋고, 그런 식으로 식민지 나라를 통치해 나갔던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다시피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그 당시에 헤롯 대왕이 그 이제 유대와 전 지역을 통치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헤롯 대왕이라는 사람도 유대인 출신은 아니었지만 에돔, 이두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아주 머리가 좋아서 그 이제 로마 황제한테 가가지고 자기가 왕위를 받아옵니다. 그 지역을 통치, 그 유대 지역이라든지 그 전 지역, 갈릴리 지역 전 지역을 통치할 수 있는 권력을 부여받아와서 그곳에서 이제 왕 노릇을 하게 된 거죠. 그러나 실질적인 아주 아주 그런 어떤 그 세금 징수라든지 그런 거에 아주 실질적인 권력은 또 총독부, 로마 총독부가 있고요. 또 로마 군인들이 또 그 총독부의 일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지배체제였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유대 사람들은 특히 이제 종교심이 굉장히 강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아무튼 그 전부터도 그 모든 그 땅을 점령했던 모든 강대국들이 유대민족에 대한 어떤 아주 독특한 이들의 어떤 종교성이라든지 이들의 어떤 그런 어떤 그 반항감, 또 그 옛날에 그 반란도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한테는요, 아예 그냥 공회를 그 산헤드린이라는 곳을 이제 세우게 해가지고요, 그들로 하여금 유대민족을 어느 정도 행정적으로라든지 정치적으로 통치할 수 있게끔, 또 사법적인 권한도 어느 정도 부여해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유대인들을 다스려 나간 거죠. 그러나 이제 실질적인 정치적 파워는 헤롯 왕에 있고, 또 헤롯 왕의 위에는 로마 제국이 그 다스리는 그러한 통치 기구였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공회 산헤드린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들이 이제 유대민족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다스리는 그런 권력도 부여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들도 좀 어떤 그런 어떤 proud를 가지고 이제 그 일을 해왔던 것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산헤드린 유대 공회는요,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뭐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떤 의회 기관이었습니다. 의회, 뭐 국회, 뭐 국회 정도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는 가장 큰 공회가 있었고요. 그 공회의 그 가장 수장이 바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일종의 종교 집단이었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그룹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대 종교가 다스리는, 통치해 나가는 그런 기구였다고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던 공회, 산헤드린은 총 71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들의 구성원들은 대부분 다 사두개파와 이제 바리새파인들로 구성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날 같으면은 각자 자기의 어떤 정치적 이념이나 성향에 따라서 여당과 야당이 이렇게 구분되었지만, 이때는 이제 주요, 그러니까 출신 그 어떤 자기의 어떤 종교적 어떤 배경, 그리고 출신 그런 거에 따라서, 출신 배경 그런 거에 따라서 사두개파와 바리새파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구약 성경에는요, 사두개파라더니 뭐 바리새파 그런 단어가 없어요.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 넘어와서 이제 바리새파, 사두개파 사람들이 등장을 한 거예요. 이상하죠? 이 사람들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알게 되냐면은 이제 이 바리새파라 이 사두개인들은 언제 시작이 되었는가? 이거는 이 사람들은 아마 남유다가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을 때 BC 586년에 바벨론에서 완전히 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는 이제 유대인들은 나라 없이 이렇게 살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이 이제 결국은 페르시아한테 망하고, 페르시아는 헬라 제국 알렉산더한테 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헬레니즘을 이렇게 전파한 아주 유명한 대왕이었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알렉산더도 오래 못 살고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명의 부하가 이제 각 지역을 쪼개서 나누게 됐는데, 이 유대 땅 그 지역에는 셀루오쿠스라는 장군이 이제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시간이 내려오다가 기원전 2세기에 그 마티아스라고 하는 제사장 출신의 제사장 가문의 한 사람이 그 헬라, 그 마티오 셀레우코스라는 그 장군이 그 다스리는 그 헬라 군한테 정면적으로 이제 항거를 하면서 일시적인 독립을 회복합니다. 한 150여 년 정도, 거의 200년 가까이, 한 150여 년도, 100년이 좀 넘도록 독립국가로서의 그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다윗의 어떤 그 왕조가 아닌 그 마티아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왕조입니다. 그래서 이 왕조를 하스몬 왕조라고 그래요. 하스몬 왕조. 바로 이때 이 하스몬 왕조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때부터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나오게 된 겁니다. 예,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그 기원에 대해서 한번 좀 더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 이거 보십시오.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요, 원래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사독이라는, 제독이라는 그런 대제사장이 있었어요. 이 사독이라는 그 제사장의 이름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두개파, 사두개라는 말은 제독 해가지고 사두개에서 이렇게 우리 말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사독 제사장에서 유래되었고요. 이들은 성경 중심의 종교 활동을 강조했고 정치적으로는 이 하스몬 왕조랑 굉장히 밀접했어요. 그에 반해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이들은 히브리 이름으로 분리된 자, 이 바리새라는 말은 페리세라는 것은 분리된 자, 그런 의미하고요. 이들은 헬레니즘 문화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모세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 자, 그렇게 그러니까 이 당시에 하스몬 왕조 때 이제 하스몬 왕조를 돕는 그 제사장 그룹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쨌든 나라는 망해도 그 계속해서 어떤 그 신앙은, 유대 신앙은 지켜왔던 그 제사장 그 가문의 귀족 그 지도자 그룹이 이제 하스몬 왕조를 도와서 이제 그렇게 했던 그룹이고요. 또 이 바리새인들은 분리된 자, 권력과 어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율법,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아주 그냥 오늘날로 말하면 굉장히 conservative한 그런 그룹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 양 그룹이 그거 생기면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뭐 하스몬 왕조를 반대한다는 말은 아니었지만 더욱더 율법을 더 의지하면서 아무튼 철저하게 신앙 중심, 철저하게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이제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그런 것에 세상 권력이라든지 그런 어떤 그런 거에 분리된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하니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 사두개파 사람들은 그렇게 그렇게 하스몬 그런 왕조를 이어서 로마 제국과 굉장히 협력적인 태도를 보이며 성경 중심의 권력을 유지했고요. 바리새파는 이제 오히려 일반 백성들 사이에는 굉장히 존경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신앙적으로는 굉장히 존경을 받았고 또 율법학자와 서기관들이 주축을 이뤘고 로마 제국과는 별로 비타협적이고 전통 종교적 순수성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또 믿는 것들은 사두개인들은 부활이나 천사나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고요. 오직 모세 오경만 율법으로 인정하고 어떤 전통적인 해석은 거부했어요. 그냥 이게 굉장히 현실적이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자유주의자들 <laughs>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부활 천사 다 믿었고요. 그 다음에 율법 해석을 굉장히 중시했고 아무튼 철저한 율법 중수를 강조했어요. 그래서 이 두 파는 늘 정치적 대립을 갖게 왔다. 그렇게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별거 뭐 그냥 뭐 몰라도 되는 거지만 사실은 이런 배경을 알면은요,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읽을 때라든지 사도행전 이 신약성경을 읽을 때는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사실 궁금할 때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외에 이제 SNF파도 있고 뭐 열심당원 몇 가지 어떤 그 종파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각 역할이 또 있었는데 그들이 그들이 어떤 조직인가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요. 아무튼 중요한 것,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신약성경 읽으면서 바리새파, 사두개파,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뭘까? 요 정도만, 아주 기초적으로 요 정도만 알아도 아, 그런 사람들이었구나. 아, 그런데 결국은 이제 그 당시에 자유주의파에 속한 그 사두개파 사람들은요, 그 AD 70년 유대 전쟁, 로마와 유대 전쟁에서 이제 유대가 완전히 망하지 않습니까? 그때 사두개파들은 다 망합니다. 그리고 오직 그 철저하게 신앙을 지켜왔던 그 이제 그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그래도 끝까지 남아 있어서 지금 여러분 하시딤이라고 왜 유대 사람들은 막 그냥 뒤집어 쓰고 그랬잖아요. 그게 전통으로 지금까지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신앙은요, 아무튼 무조건 좀 약간 좀 이렇게 보수적이어야 돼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지. 지난 주일에 제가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저것 더하거나 빼면 안 돼요. 그냥 말씀은 말씀 그대로 믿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야 끝까지 교회도 보존하고 내 신앙도 보존하고 결국 내 영혼도 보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이고, 또 벌써 또 <laughs> 설교를 하려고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벌써 어떡하지 이거? 이거 할 게 또 많았는데 또 벌써 시간이 너무 길게 가면은 지루해서 <laughs> 한 3, 4분 지나가면 다 이제 스탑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그럼 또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예, 또 이번에 말씀을 <laughs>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게 계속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또 한 얘기 또 안 해, 한 얘기 또 안 하는데, 그렇게 듣지 마세요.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듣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지금 우리가 무슨 공부를 하고 암송을 합니까? 그러니까 계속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면은 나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새겨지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성경 읽을 때 훨씬 더 이렇게 좀 점점 점점 폭이 넓어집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 지난 주일에도 어떤 분이 우리 박 집사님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좀 말씀해 달라 그래가지고, 아, 제가 그런 관심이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제가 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성경 읽고 신앙생활 하면서 궁금한 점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그냥 제 차 말씀을 드리는 것 같지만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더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또 이번 토요일, 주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